어,
본인이 직접 이렇게 어필하는 편이세요? 아니면 풍래문처럼 이렇게 숨기는 편이신가요?
글쎄요. 저는 음, 상황마다 다르긴 한데 저는 좀 적극적인 것 같아요.
어, 보기와 다르잖아요, 그렇죠?
네. 안 보, 그렇게 안 보이나요?
네.
그러니까 되게 의외로 예전에는 안 그랬었는데 좀 시간이 지나면서 그때가 아니면은 표현하지 못할 것 같아서 그런, 아, 물론 그렇다고 막 헤프게 막 그렇게 하는 건 아닌데
음. 음, 음.
진짜 진심으로 딱 그렇게 마음이 왔을 때는 그렇게 표현해야 나중에 후회가 없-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또 좀 후회할 때가 있긴 한데, 네. 아무튼 좀 전 솔직하게 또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대단하십니다. 우리 그 두훈 군이 그 뭐 이렇게 연습할 때도 그렇고 보면은 참 조용해요. 그리고 얌전하고 그리고 되게 열심히고 딱 봐도 참 바른 아이 같잖아요. 그죠? 정말 발라요. 연애에 있어서만큼은 과감하시군요. 남자네? 네, 남자. 자, 그리고 우리 혹시 <laughs> 보현, 보현 군 <laughs> 어떤 연애에 대한 어떤
음, 예, 어, 이렇게 하루하루도 아쉽고 그런데 민기적 민기적 거릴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어, 딱 가서 예, 사귀어 주세요, 좋아합니다라고 말하고
야. <laughs>
용기 있는 자만이 확, 나 얘기하고 있잖아.
잘못 얘기한 것 같아요. 이게 생각할 시간이 있거든요.
<laughs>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맞는 말 같아요.
음.
근데 그 역으로 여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시대가 많이 변- 변해서 좋아하는 남자가 있으면 오늘 가서 고백하세요. 크리스마스니까.
어, 근데 이거 진짜 맞는 얘기 같아요. 오! 네, 진짜. 근데 확실히 그 얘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냥 끙끙 앓고 있어봐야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만약에 대시해서 뭐 잘 되면 감사한 거고 안 되면 털고 일어나면 되잖아요. 상처는 남겠지만 제가 짝사랑을 하도 많이 해봐가지고. 어, 누구야? 저 누구야? 너무 너무 크게 웃으시는데?
왜 이렇게 시원하게
저 누구신가요, 저기? 아, 진짜요? <laughs> 네, 저는 일곱 살 때부터 짝사랑을 해서 다음에는 한번 좀 비련의 우울한 그런 남자 배역을 하나 좀 맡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운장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 질문 한번 뽑아볼까요?
그럴까요? 뽑아서 제가 넘겨드릴까요?
음, 그래요. 편하실 대로.
연말입니다. 시간은 속절없이 흐르고 나이는 먹네요. 성큼성큼 다가오는 새해만큼 성큼성큼 노처녀의 길로 들어섭니다. 아, 결혼을 하지 않, 아, 못하는 게 죄스러워지는 나이, 시간만 흐릅니다. 되게 슬픈 마음으로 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우려하는 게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는데 <laughs> 질문이 진짜 되게 심오한 질문이 너무 많거든요. 벌써 그냥 이거 자체만으로 왠지 시 같아서. <laughs> 자, 이분께 만약 해드릴 수 있는 말이 있다면, 음.
확실한 건 저희 누나가 서른일곱에 결혼을 했는데, 근데 서른일곱에 결혼해서 바로 임신하고 요, 요번 달에 애를 낳았어요.
어...
근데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요즘 시대에서 그렇게 나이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어.
그래서 정말 좋은 사람은 나타날 겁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어, 초조해하지 마세요. 지금은 초조해야 할 시대가 아니에요. 분명히 맞는 짝이 나타나요. 기다리십시오.
<coughs> 아, 네, 굉장히 바르게 대답을 하죠. 우리 보현 군은 연습실에서 이렇게 보면 참 정직해요. 너무 진짜 사람이 되게 올곧고 정직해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도 있지만 정말 마음에 있는 그 얘기를 그대로, 그죠? 자기의 그 이야기하고 더불어서 얘기해 주는데, 그에 반해 우리 풍래 군은 <laughs> 되게 바르잖아요. 네. 조금 엉뚱해요. 좀 보여주실 때가 됐는데 <laughs> 뭐 드릴 말씀이 있다면 이분께.
어, 이분
저걸
아니 결혼을 안 하는지 안 뭐 이렇게 써놓으셨는데 그 죄스러워지는 나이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잊어버렸어요? 음.
제가 볼 때도. 그리고 안 하는 거 못 하는 거는 본인이 결정하실 게 아니라 남자분이 이제 생기면 그때 이제 그렇게 알아서 될 것 같고, 뭔 얘기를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남자가 없으니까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닐까?
아 그렇긴 하지만 그 선택을 안 하는 거 아닐까.
<laughs>
분명히 그러고 저같이 주변에 티 안 내는 남자분이 있을 거예요.
이게 진짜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굉장히 또 진지해지는 것 같은데 요즘 세상이 어려워. 아니, 미안해요.
어, 사랑이 어려워요.
<laughs> 맞아, 엉뚱하죠. <laughs> 잘 나왔다 결론이.
네.
네.
그러니까 <laughs> 글쎄요.
요즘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막 시가, 시대가 시대니만큼 어, 신문 기사에도 그런 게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 결혼이 되게 늦어지는 이유, 그래서 막 경제적인 이유, 사회적인 이유. 근데 결국은 다 우리가 너무 많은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선택을 또 아니면 결정을 주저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근데 여기 앉아 계신 대부분은 결혼에 관심 없으실, 아직 그럴 나이가 아니신 것 같은데 가셨나 그분은? 아니요? 다 이십 대 아니세요? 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다음 질문 가보겠습니다. 한번.
네.
다음 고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어, 뭐 나왔다. 뭐. 예.
음.
이거, 이거 과연 이 진심인가? 현수 운정 어른은 점점 젊어지시는 것 같은데. 네, 아까 그분이 저 크게 웃으셨는데. 네, 무대 밖에서 어, 그 비결이 뭔지 알려주세요.
아, 비결이 뭔지 알아요?
제가 알아요. 홈쇼핑. <laughs> 엄청 홈쇼핑 하세요 이제.
와, 이럴 줄은 몰랐네. 네. 어, 아, 저 실제로 그리고 별로 그렇게 나이 많지 않아요. 아, 칠구 많은 건가요? 아, 그죠, 그죠, 그죠. <laughs> 아, 맨날 그 요즘 그 배역들이 거의 다 수염 붙이고 있는 배역이라서 제가 지금까지 공연한 배역은 거의 딱 두 번 빼고는 다 수염 붙였던 것 같아요. 이번에도 수염 그리고 나오긴 했는데 그래서 전반적으로 늙어 보이지 않았나. 실제로는 참 그렇죠. 홈쇼핑을 많이 하는데 맨날 실패해가지고 <laughs> 도움을 별로 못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뭐 감사합니다. 자, 다음 질문. 네, 다음 고민. 어, 왜요? 어, 깜짝이야. 어?
아, 이거 진짜 심각한 고민이네요.
어, 이거 진짜 저도 되게 공감하는 질문인 것 같아요.
치킨이 먹고 싶어요.
내가 아까 선별을 하긴 했는데. <laughs> 자, 어디 한번 무슨 이분께 어떤 답을.
저도요. 저도요.
고마워요.
치킨 하면 또
아유.
이 치킨 요즘 가게가 너무 많아요. 종류가 너무 많아졌어. 맛들이 다 달라. 그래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고.
그래요?
진짜.
추천하는 가게 혹시?
그래서 선 그래 맞아.
저는 차라리 그 배달보다 저는 차라리 그걸 좋아해요. 그, 그 뭐, 아니요, 메이커 없어요.
삐처리해줘요. 어, 그래?
그 트럭에 이거 이거 돌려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 안에 안에 막 밥이랑 대추랑 막 그거 좋아해요.
한 마리에. 아, 그런 거 들어있어요?
두 마리, 막 세 마리에 만 이천 원. 뭔지 아시, 아시 분들 아는 웃으시는 분들은 다 아는 거예요.
아, 그게 그 저도 사 먹어볼까요?
거기 요즘에 요즘은 삼겹살을 꽂아가지고 더 어려워.
네. 아, 진짜?
여기 모르세요? 아시죠?
집에 가다 보면 동묘 앞에 한 대씩 서 있던데 맨날.
네, 그런 거.
그죠? 혜화동에도 있, 혜화동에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잘못 사면 너무 많이 오래 돌아가지고 막 이렇게 수분 없는 수분 없는 닭이 걸릴 때가 있는데.
아, 그걸 좋아하시는 그런 거 즐겨하시는군요.
네.
이야, 외모와 다르게 길거리 음식 본인이 잠깐만 있어봐. 아까 한참 그 얘기했는데 어디 출신이시라고요?
강남 팔 출신.
어찌나 그리 자랑을 하시던지.
아, 근데 믿, 믿어요.
아니, 아니 믿어야 될 거 아니에요, 사실.
아우.
<laughs>
자, 개그, 개그 중에 하나죠.
아, 고맙습니다. 네. <laughs> 우리 두훈 군, 두훈 군은 자, 이분께 치킨이 먹고 싶다 이분께.
네, 저도 치킨 참 좋아하는데요. 음, 저는 요 근처에 똥꼬집이라고.
삐처리.
응?
똥 똥꼬비.
똥꼬비. 네. 아, 죄송합니다. 어, 그 집에 추천받아서 갔는데 맛있더라고요.
음,
그 거기 한번 안 가셨으면 그것도 가서 맛보시는 게.
그렇죠. 거기 그 해물, 해물 짜장인가?
네.
그죠?
짜파게티.
아, 야, 거기 얘기하면 어떡해.
삐처리.
아, 제가 아직 잘 몰라서
짜, 짜피게티가, 짜피게티가. <laughs> 이게 해물 팔천 원이죠? 그죠? 이게 해물이랑 같이 섞어놨는데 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서 그 똥꼬집, 똥집, 아, 똥집, 어, 네, 똥집이랑 같이 이렇게 드시면 네, 맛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 질문 한번 해볼까요?
뭐 보시죠.
다음 질문.
이거 되게 길어 보이는.
보영군 하... 아, 나왔군요.
연말이라 쏟아지는 소개팅 문자에 우선 급한 마음에 번호를 받았습니다. 번호로 연락은 주고받는데 연말에 바쁜 회사 일과 겹쳐 소개팅 남과 약속을 제대로 잡지 못했어요. 계속 미루고만 있는데 약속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가늠이 안 됩니다. 아, 어떻게 자연스럽게 약속을 잡을까요? 이, 물론 이 공연을 안 보면 약속 잡기 <laughs> 쉽겠죠. 굉장히 딜레마에 풍월들 고민 좀 해결해 주세요.
야, 진퇴양난이네요. 뭐라고 답을 해야 될까? 답이 나온 것 같으면서도 안 나온 것 같은. <laughs> 자, 우리 그 보영, 보영군 한번 또 진지한 대답을.
아, 제가요? 아니, 이건 뭐 진지한 대답이 아니라 일단 공연 하루를 안 보고 그렇지. 전화를 하세요. 아, 이걸 같이 보면 좀 어.
첫 공 처음은 첫인상.